정말로 실력 있는 의사는 언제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수술 중에 전기가 나갔을 때, 더 이상 그 도구를 사용할 수 없을 때 진짜 실력 있는 의사의 실력이 거기서 나옵니다. 투자가들이나 혹은 주식을 하는 혹은 은행에 관계된 사람들이 언제 실력이 진짜 나오냐면 전산 시스템이 완전히 다운되는데 자기 고객들의 그 어려움을 일일이 다 찾아가서 도와주고 해결해 줄 때 그 사람의 진가가 나옵니다. 우리 교우님들께서는 small business를 많이 해보셔서 잘 아실 거예요. CPA의 실력이 언제 나오냐면 IRS에서 audit이 딱 들어왔을 때 진짜 실력 있는 CPA는 자기 고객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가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해 막아주지만 그때 그렇지 못한 사람은 도망가죠. 돈 더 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때 그 사람의 진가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신앙의 진가는 언제 나오냐면 여러분들과 제가 예수님을 믿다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는 그 어려운 극한 상황에 우리의 신앙의 본 모습이 나와요. 우리 집사님께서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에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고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지 않고 그렇게 기도를 하셨지만 웬만한 부자 아니고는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을지 몰라도 부담감은 대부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라고 하는 건 늘 고통이 있어요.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짝꿍을 한번 보세요. 아, 이 왼수가 여기 앉아있네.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그 인간관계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정, 교회, 사회, 또 바깥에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인간과 인간이 만나서 접촉하게 되면 좋을 때도 있지만 더 힘들 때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생을 살아가는데 전혀 부딪힘이 없어요. 전혀 마음의 부대낌도 없고 그냥 괜찮아요. 그런 경우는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완전히 타인에 대해서 무감각한 상태로 인생을 살아가든지 아니면 마음이 완전히 다 닫혀 있어서 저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해도 안 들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나요? 누가 와서 바늘로 콕 찔리면 아예 하고 소리를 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소리를 못 내면 감각신경이 망가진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인간과 인간이 만났을 때 갈등이 없을 수가 없어요. 서운함이 없을 수가 없어요. 미움이 없을 수가 없어요. 시기하는 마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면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그럼 어떻게 이걸 대처해야 되느냐? 그래서 성경은 늘 강조하는 거예요. 자기 부인. 무슨 뜻이에요? 온 감각을 마비시켜라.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취하라는 얘기예요. 수술 전에 아무리 힘이 세고 건강한 사람이라도 마취를 하지 않으면 수술을 다 할 때까지 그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인생을 살아갈 때 너무 아파요. 그걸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이 자리에 앉아있을 분 몇 분이나 계시겠어요? 힘들죠. 그러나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의존해서, 우리가 교독문 읽었을 때 제가 세 번 연달아서 읽었던 것처럼 우리는 사람을 아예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거예요. 절대로 저를 의존하시면 안 돼요. 저도 여러분들을 절대로 의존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절대로 의존. 제가 여러분들 때문에 여기 와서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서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 때문에 여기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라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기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인간관계적으로는 좋은 관계에 있을지는 모르지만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 여러분들과 제가 서로를 바라보면 실망합니다. 서로를 바라보면 시험 들 때가 많아요. 서로를 바라보면 아픔이 더 심해요. 그러니까 서로 쳐다보지 마세요. 우리는 똑같이 시선을 다 모아서 주님만 같이 바라보는 거예요. 서로를 쳐다보는 게 아니고 주님만 보고 가는 거예요. 주님만 보고. 오늘 본문에 은사 얘기가 나와요. 오늘날은 이 은사에 대해서 설교하시는 분들도 적고 은사를 사모하시는 분들도 거의 없어요. 또 과거에는 방언의 은사 같은 경우는 할렐루야를 1000번, 10,000번 하면 방언이 터진다고 그렇게 가식적이고 말도 안 되는 그런 훈련을 시켰던 곳들도 있었어요. 또 어떤 기도원에 가면 막 등허리를 손톱으로 막 긁어가서 피가 막 나는데 거기를 막 또 때려서 피가 막 튀기는 것이 추종 60분인지 무슨 하여튼 텔레비전에 예전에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가는 것도 있었어요.
여러분, 은사라고 하는 건 대부분 한국 분들이 발음할 때 카리스마라고 발음을 하지만 그 앞에 사실은 그걸 영어로 옮기면 KH인데 그래서 원 발음은 하리스마예요. 하리스마. 근데 이 은사라고 하는 말은 그 본뜻이 무엇이냐면 A gift of grace. 은혜의 선물이에요. 은혜의 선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의 선물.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사를 받아서 사람을 고치고 방언을 하고 통변을 하고 또 여기 보니까 지혜의 말씀을 나누고 지식의 말씀을 나누고 또 능력을 행하는 이러한, 그리고 예언을 행하는 이러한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팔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걸 팔 수 있어요? 인간들이 계산하는 그 화폐 가치로 오케이, 내가 기도해 주니까 얼마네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은사 집회하니까 얼마씩 헌금해 이럴 수 있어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어떤 은혜의 은사를 주셨는데 그것을 경제관념에 입각해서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그것을 상품화하고 팔고 그것을 토대로 사람을 모으려고 하고 그것을 통해서 헌금을 강요하고 그것을 통해서 돈을 버는 입장이라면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은사를 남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 병도 고치고 이런 일들을 하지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 수 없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은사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에게 그냥 거저 주시는 거예요. 은혜로. 그렇기 때문에 혹 그 은사가 있는 사람은 그 은사를 상품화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그 은사가 있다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믿음이 더 크다고 자랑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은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 인간의 주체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은사들이 있지만 오늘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한 성령으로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러한 은사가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저러한 은사가 있는데 내 은사가 더 크다고 서로 싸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데 그 은사를 갖고 서로 싸우면 그거 은사 아니에요. 차라리 그 은사 못하는 게 나아요. 또 직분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직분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직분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님은 한 분이세요. 그 한 분, 그 예수님 하나님을 위해서 그 직분들이 있는데 그 직분 가지신 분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고 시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직분 필요 없는 거예요.
그 직분 필요 없는 거예요. 사역이 또 여러 가지 사역이 있어요. 무슨 부, 무슨 부, 무슨 부. 그런데 그 사역을 결국 이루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세요. 오늘 성경 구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6절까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6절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이렇게 써 있어요. 하는 일이 많다고요? 그래서 내가 했다고요? 아니요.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내 일이 더 크고 내 마음에 안 든다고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도중에서도 다투고 싸우면, 제가 그러잖아요. 할 필요 없다고. 여러분 기억나세요? 유능한 목사는 성가대가 없어도 괜찮아요. 반주자 없어도 상관없어요. 찬양단 필요 없어요. 전기 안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파워포인트 필요 없어요. 앰프 안 들어오면 어때요? 예수님은 바닷가에서 배 위에 떠서서 그냥 설교하셨는데. 건물 필요 없어요. 예수 믿기로 작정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마당에 가서 예배 드려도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뭐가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까? 예수님 주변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결국은 다 도망가요. 다 도망가요. 군중들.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으러 댕긴다. 왜 그런 표현이 나올까요? 그만큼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 때문에 교회 나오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 때문에 교회를 섬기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그 은혜를 사모하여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그 은혜가 너무 큽니다. 그 은혜만 생각하고 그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것에 모든 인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수많은 예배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나는 그런 예배 받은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린다고 하는 건 거기에 뭐 정성을 들이고 거기에 무슨 인간의 헌신이 들어가고 뭐 헌금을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아니에요.
정말 주님 때문에 교회 나오는가? 그 십자가의 사건이 정말 나의 사건으로 믿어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정말 그분이 나 때문에 그렇게 달리셨고 결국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군요 라는 고백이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니까 모든 교회들이 다 시끄러운 거예요. 여기 고린도 교회요. 여기는 경제적으로, 이성 문제로, 우상 문제로, 재정 문제로 하여튼 고린도 교회는 오늘날 현 교회가 갖고 있는 모든 골칫거리, 모든 아픔, 심지어 법원에 가서 소송하는 문제까지 다 갖고 있는 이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그런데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죄악이 관영한 곳에 은혜가 더 크게 임한다. 이런 표현들. 그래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세상에서도 절대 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니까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통변도 하고 신주 나타나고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능력 행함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게 없었으면 이 교회는 문 닫았어요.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 인간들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머리 되신 그 교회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믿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두 가지를 경계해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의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의존해서는 절대 안 돼요. 제가 이 얘기는 1000번, 10,000번, 10만 번 더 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의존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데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정말로 우리가 갖춰야 될 태도가 있어요. 빌립보서 2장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부터 3절입니다. 오늘 제가 예배 시간 시작할 때 읽었던 구절이에요. 빌립보서 2장 1절에서부터 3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허영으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다툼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절대로 교회 일은 경쟁을 하면서 교회를 하면 안 돼요. 교회는 예배만 드리면 돼요. 예배 잘 드리면 돼요. 교인들이 밖에 나가서 신앙생활 잘하면 돼요. 밖에 나가서, 교회에서 말고 밖에 나가서. 교회에 무슨 행사가 필요해요? 왜 연예인을 불러다가 간증을 하고, 왜 무슨 이벤트를 하고, 왜 어디를 그렇게 꼭 단체로 꼭 저 산속에 놀러가서 캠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왜 와요? 세상에 나와서 힘드니까 교회 올 수 있죠. 위로받으러 교회 올 수 있죠. 근데 우리 그게 교회의 목적 아니에요. 우리 왜 말씀 나누죠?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가를 깨닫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사람인지를 정말로 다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교통사고가 나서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을 수술해야 되는 의사가 있어요. 근데 그 교통사고 나서 의식은 있어서 이제 수술을 받아 피는 철철철 흘리는데 그분이 아, 나는 창피하니까 옷 안 벗을래요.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죽어요. 여러분, 이 설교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로 옮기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2활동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행위예요. 어떤 행위예요? 소 잡고 양 잡는 번제, 화목제, 속건제 그런 행위들을 말씀으로 이렇게 옮겨진 거거든요. 칼을 들고 동물을 찔러 죽이지는 않지만 결국 말씀을 나눈다라고 하는 건 말씀의 검을 들고 여러분들의 심령을 제가 다 쪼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악 덩어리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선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하고 우리가 아무리 인격적이고 아무리 우리가 착한 행동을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딱 닿는 순간 우리가 죄인임을 자각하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위로받으려면 교회 오지 말고 테라피 가라고. 재밌는 거 보고 싶으면 교회 오지 말고 코미디 보라고. 흥미 있는 거 보고 싶으면 교회 오지 말고 산으로 들로 강으로 놀러 가시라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그러니 전하는 저도 얼마나 부담이 되고 듣는 여러분들도 부담이 돼야 되는 거죠. 왜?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하자고 해야 되니까. 우리가 못하는 걸 해야만 하니까. 왜냐하면 주님의 은혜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마주보고 있는 시간이 많으면 안 되고 같이 시선을 모아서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하다가도 그것을 허영 때문에 할 수가 있고 그것을 경쟁하는 구도 속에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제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 말은. 그게 제 말이 아니고 성경 말이에요. 주님을 섬기는데도 그것을 경쟁하면서 하는 거라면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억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직접 이루세요. 축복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사용받는 게 감사한 거예요. 한 구절 더 찾아보겠습니다. 말씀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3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왜 성령이 교우들을 평안의 그 줄로 이렇게 메어야 되나요? 왜냐하면 원래 인간들은 서로 화평하기가 어려워요. 같이 평안할 수가 없어요. 교회뿐만 아니라 어느 공동체, 아마 여러분들의 가족들도 가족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평생 안 보고 사는 형제간도 있고 평생 서운한 감정을 갖고 부모를 바라보는 자식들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부모님을 생각해서 슬퍼할 것이다. 그런 사람들도 많지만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자식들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일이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말세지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세지말은 지금만이 아니에요. 역사가 시작한 이래로 지금까지 말세가 아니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1000년 전에도 있었고 2000년 전에도 있었고 5000년 전에도 있었어요. 어떻게 알죠? 성경에 다 있으니까. 성경에 다 있으니까. 성경뿐만 아니라 고고학 문헌이나 다른 역사서를 읽어봐도 그 인간의 악한 패러는 늘 반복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건 그 인간적인 면을 다 빼고 해야 돼요. 세상에서는 내가 열심히 하면 상도 받고 싶고 인정도 받고 싶고 존경도 받고 싶은데 교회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뭐냐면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인정받을 곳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복음을 깨닫고 말씀을 깨달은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나오겠습니까? 안 나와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때문에 기뻐하겠습니까? 아니요. 더 화가 나요. 왜? 주님만 바라보는데 왜 저 사람이 나를 저렇게 평가하지? 그래서 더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왜 나를 안 알아주지? 아직도 인간적인 인본주의 사람이에요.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왜 나를 칭찬해주지? 그게 빛의 자녀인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안 알아주지? 흑암의 자녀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그래서 화를 내는 게 빛의 자녀예요. 그게 바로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거예요. 단순히 누굴 몰래 도와줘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얘기고, 그 진의는 여러분들과 제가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교회를 섬기고 있나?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사역을 감당하고 있나? 정말 인간적으로 셈하고 계산하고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다가오는 그러한 뭐 인간적인 무슨 감정이 됐든지 간에 그런 건 다 뒤로 하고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나? 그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예수 믿는 사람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예수 믿는 사람은 서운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그러한 감정이 오는 게 더 기쁜 일이에요. 왜? 하나님이 나를 알아줄 거니까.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면 끝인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 은사가 있지만 한 성령님이세요. 여러 직분이 있지만 한 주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세요. 여러 사역이 있지만 그 사역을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사와 직분과 사역을 주시는 이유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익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뜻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교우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교우도 말씀에 실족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정말 영안을 열어 주셔서 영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말이 사람의 말인지 하나님의 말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